찬미예수님, 2024년 10월 21일 연중 제29주간 월요일 미리미리 듣는 미리 말씀의 복음밥 신부입니다. 집에 가면 부모님의 사는 모습을 보곤 합니다. 부족하지만 자신이 가진 것에 만족하며 사시는 두 분의 모습을 보면 마음이 좋습니다. 하지만 자녀의 입장에서는 지금보다 조금 더 재미있고 행복하게 여생을 살기를 바라는 마음이 큽니다. 그래서 지난번에 부모님께 이렇게 말씀드렸어요. 엄니, 지금 있는 집 담보로 대출받아서 여행도 다니고 좀 쉬면서 지냈으면 좋겠어요. 이 말에 어머니는 이렇게 답을 하셨습니다. 작은 집이라도 자녀들을 위해서 남겨놔야지 부모가 다 쓰고 죽으면 어떡해. 그 말씀을 듣고 이렇게 답을 드렸어요. 그간 지내오면서 부모님이 남긴 유산이 많든 적든 남은 자녀들이 그것으로 싸우고 마음이 갈라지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. 어머니 아버지께서는 어머니 아버지가 번 돈이니까 다 쓰고 가시든 기부하시든 하셔요. 부모님의 마음은 다 이런 것 같습니다. 무엇이라도 자녀들에게 남겨주고 싶은 마음. 하지만 세상에 남기고자 하는 것보다 하느님을 위해서 남기는 마음을 가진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었습니다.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재산 상속에 불만이 있어 따지러 온 사람에게 부자의 비유를 들려주시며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. 어리석은 자야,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. 그러면 네가 마련해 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? 살아가며 자신이 남긴 것이 좋은 곳에 쓰이게 하기 위해서는 미리 말해 놓아야 됩니다. 왜냐하면 죽고 나면 말할 수가 없기 때문이죠. 살아있을 때 가진 재산을 슬기롭게 정리한 사람은 죽고 난 뒤 살아있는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만들지 않을 겁니다. 그리고 그것만으로도 편하게 눈을 감을 수 있을 것이죠. 오늘 하루를 살아가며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들이 있다면 정리해 보시길 한번 바라봅니다. 정리의 우선은 남겨두었을 때 이것으로 분열이 날 것인가 입니다. 주님의 뜻을 따르고 하늘나라의 재물을 쌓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찬미예수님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